그러면서 지금 밥 먹으러 왔다고 그냥 이렇게 어, 음, 음, 음.
음. <laughs> 안녕. 안녕. 고마워, 모두들. 어. 많은 친구들이 올 수는 없는 자리였지만 상황이 상황인 만큼, 음. 안녕, 안녕하세요. 어. 팬미 못 온 친구들한테는 좀 미안하고 상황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어가지고, 그리고 와준 친구들 너무 고맙고, 아이고, 좀 벗어야 되겠다. <laughs> 어, 고마워요. 감사하고, 음. 어, 나도 좀 아쉬워서 이렇게 라방으로 인사하려고 밥 먹으러 와서 <laughs> 이렇게 라방을 켰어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나 울었다는 거 소문났어? 벌써? <laughs> 아, 부끄럽네. 어, 안 울려고 했는데, 어, 너무 좋아서 기쁘기도 하고, 또 콘서트에도 못 보고 그래서 그게 또 아쉽기도 하고, 그래도 이렇게 눈으로라도 우리 애기들 또 우리 팬들 보다 보니까 아, 가슴이 먹먹해지더라고. 그래가지고 울고 그랬네. 어, 저녁은 맛있는 거 먹으려고 오늘 같이 온, 어, 내 친구이자 우리 매니저 실장님 생일이어가지고, 어, 오늘 회 먹으러 왔어, 회. 어, 안녕하세요. 안녕. 반가워. 어. 다음에 코로나가 좀 괜찮아지면 더 많은 친구들이 들어올 수 있게끔 하는 팬미팅을 진행해 볼게요. 매년마다 이런 거 하면 좋겠다. 재밌네, 이거. 너무 감동도 있고, 어. <laughs> 먹는 거에 글씨 직접 쓴 거예요가 그거 포춘 쿠키 말하는 건가? 동윤이도 초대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고 또 나 혼자도 할래? <laughs> 나 생일 파티 이렇게 하면 좋네. 재밌네. 아, 포춘 쿠키 글은 내가 이렇게 다 적었어. 열 개를 어, 뽑아가지고 열 몇 개인가? 뽑아가지고 적고, 음, 인쇄한 거야.
인쇄해서.
인쇄해가지고 포춘 쿠키 거기 만드는 데다가 글을 보낸 거야, 내가. 음, 그리고 어, 원래는 그 빵도 이렇게 다 받아가는지 모르겠네. 어, 빵도 우리가 배고플까봐 어, 준비했는데 어, 음료는 차갑지 않겠지만 그래도 빵도 맛있게 먹고, 어, 그랬으면 좋겠어. 근데 뭐 많은 거를 좀 주고 싶어가지고 그 포스터에다도 미리 사인을 하고 우리가 또 마주보고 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했는데 다 좋았으면 좋겠다. 게스트로 태삼자도 어 불러야 되겠네. 그럼 태사자로 이렇게 한번 하고, 어, 내 생일은 또 각자의 생일들을 이렇게 또 진행하고 그러면 재밌겠다, 그지? 어. 그러니까 빵 받았어? 어. 따서. 어, 다들 조심히 가라고. 어. 다들 배고플 텐데. 나도 마스크 쓰고 뭐 영화도 보러 간 적도 있고 다른 미팅, 팬미팅 하는 것도 가봤는데 답답하긴 하더라고. 근데 어, 너희들 마스크 쓴 모습 보니까 더 짠하기도 하고 그래서 아까 좀 안타까웠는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까. 음. 고마워 얘들아. 빵 받고 싶지. 원래는 내가 오늘을 위해서 준비했던 게 있었는데 어, 연습할 게 너무 많아서 <laughs> 어, 결국 그건 준비 못했는데 그건 다음에 내가 혹시 기회가 되면은 여러분들께 준비해서 전달하도록 하겠, 하겠습니다. 음, 집에 갈 수가 없어? 그러면 애, 이렇게 친구들 모인 김에 좀 사람 없는 데서 어, 맛있는 거 먹어도 되고. 어, 안녕. 생일 축하해서 고마워. 원래 생일은 시월 삼십일입니다. <laughs> 어, 울지 않을게. 어, 나도 너무 좋았고, 그, 아직까지도 이렇게 마음에 그 감동이 남아있는 여운이 있는 너무 행복한 팬미팅이었어. 고마워, 함께 해줘서. 음, 어, 오늘 처음인 걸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. 처음으로 노래도 해보고, 어, 정말 처음으로 너무 가까운 자리에서 우리 친구들을 만나고, 그리고 처음으로 정말 좁은 자리에서 춤도 춰보고, 어, 그래, 생축 고맙고, 어, 아프지 마. 너희도 아프지 마. 어, 난 나름 또 그때도 얘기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약쟁이라서 약을 잘 먹고 <laughs> 건강하려고들 하니까, 어, 여러분도 몸 건강히 잘 챙기고, 어, 알았어, 울지 않을게. 고마워. 날개를 활짝 펴고, 그치? 오빠 다음에도 춤춰줘. 어, 다음에도 춤춰야지. 응. 매년마다 하면은 매년마다 새로운 춤을 연습을 하고 그러면 살이 이렇게 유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오늘 약간의 뭔가의 계획이 생기는 느낌? <laughs> 어, 어, 노래도 불렀어. 노래도, 어, 큰 마음으로. 음. 맞아요. 뭐 부끄러울 게 어딨어 이젠. <laughs> 어. 그래, 다음에는 더 넓은 곳에서 많은 팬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다. 어, 나의 너무 바람이기도 하고, 어, 넓은 곳에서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은 또 멤버들과도 뭔가를 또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고. 음. 그러니까 안녕하세요. 안녕. 와. 와는 감동이지, 와. <laughs> 어, 복근 공개는 못했어. 내가, 내가 이렇게 섣부르게 여러분께 복근을 보여줄 거라는 자신감만 가지고 약속을 한 것 같은데 쉽지 않더라고, 이게. 또 코로나 상황에서, 어, 뭔가 복근을 <laughs> 만든다는 게, 어, 정말 독해야 되는데 내가 독하지 못한 것 같아, 아직은. 독하면 좀 뭔가 이렇게 나쁜 거 아닌가? 독하고 막 <laughs> 이러면, 어. <laughs> 복근은 뭐 한번 노력을 해볼게요. 나도 한번 만들어보고 싶은 약간의 욕심은 있으니까. 어, 어, 춤 이뻤어? 고마워. 어, 안무 다 외웠다고? 오, 그래, 좋았어. 안무 다 외웠으면 다음에 같이 출 수 있는 상황이 올 수 있을까? 어, 내년 팬미팅 복근이면은 가능할 것 같아. 알았어. 해볼게. 음, 그래. 너희도 건강 잘 챙기고. 오늘 복근? 알았어. 내년, 내년 팬미팅 복근 좋네. 어, 손편지 읽을 때 나도 너무 감동이었고. 어. 그래, 독하면 안 돼. 사람이 독하면 나빠. 아야야, 아야. 그래. 어. 춤을 올려주는 거는 우리 대표님과 상의해볼게. <laughs> 어, 사랑해요. 나도 사랑해요. 사랑해요. 근데 이거 잘 보이나? 어, 급조해서 한 거라, 어, 그래도 이렇게 가는 발걸음을 인사해주고 싶어서. 음. 그래. 또 올게, 얘들아. 어, 여러분 또 올게요. 또 와서 우리 그때 또 친구들의 이렇게 글을 읽어주니까 좋네. 글을 읽으면서 어, 하나하나 진행하는 게, 아, 진행하는 게 웃기다. 하나하나 라방하는 게 좋겠다. 조용빨 좋아, 여기? 저 하늘을 날아가. <laughs> 그래. 조심히들 가고, 어, 못 온 친구들도 너무 슬퍼하거나 아쉬워하지 말고, 어, 좋은 저녁, 좋은 주말 보내고, 음, 또 봐. 안녕. 사랑해요. <laughs> 그래, 모두 건강하자. 안녕. 또 봐요.